이천십칠 년식으로 이억 이천만 원에 매매를 하는 퇴촌 준신축 빌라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공실이라 바로 보시고 바로 입주까지도 가능한 곳으로 내부 사용감도 괜찮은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house and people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채널은 신축빌라, 전원주택, 준신축빌라의 정보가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네 개동 삼십이 세대이고 지정 주차도 되어 있고 쓰레기 수거함과 공동구역 등은 관리업체에 맡겨 운영을 하고 있어 단지가 깔끔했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열아홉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십팔 평 정도이고 삼십오 평형으로 분양을 했던 곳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삼 층이고 거실과 주방이 컸고 오 년 차라도 내부 사용감이 적어 전반적으로 깔끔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생애 최초 담보대출 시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 정도이니 준비 자금이 좀 적어도 일단 상담하시고 컨디션이 괜찮은 곳이니까 바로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 문의 주세요.